안녕하십니까. 성공으로 가는 귀농귀촌 로드맵 열한 번째 귀농귀촌 성공전략. 자, 오늘은 어, 귀농해서 뭘 하지? 작목 선정 세 번째 축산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축산으로 귀농한다. 우리가 귀농이라고 하는 것은 농업과 축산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귀농인 창업자금도 역시 농업자금과 축산자금으로 크게 두 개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반면에 축산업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축산을 꿈꾸시는 분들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축산업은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 허가가 아주 필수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축사 신축 허가도 득해야 합니다. 축산업 허가를 받는 것은 물론이지만 축사를 신축할 때 이를 사전에 또 승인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각 지자체별로 축사가 들어, 어, 들어갈 수 있는 지역, 이런 것들이 모두 규정되어 있습니다. 거리 제한도 있고요. 민가와 몇 킬로, 몇 메타, 몇 킬로 이상 떨어져야 된다 하는 그런 그 규정들이 있거든요. 그걸 반드시 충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축사를 직접 신축하지 않고 임차를 한다든가 또는 매입한다든가 하는 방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축사를 임차할 때는 임대를 해서 임차 방식에 의해서 축산업을 한다고 할 경우에는 또 하나 중, 중요한 게 있는데, 만약에 전에 돼지를 길렀던, 돼지를 사육했던 그런 축사를 한다. 그런데 지금 나는 소를 하려고 한다, 한우를 하려고 한다 하면 축종 변경을 또 해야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난점들이 있는데, 대가축의 경우에는 회전기간이 장기화된다 하는 이런 것들을 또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한우 같은 경우에 마블링이 중요하죠. 그러면 삼십 개월 이상이 돼야 마블링이 형성된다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처음에 귀농을 해서 한우를 한다 했을 때는 상, 송아지를 처음에 입식한 다음에 그 송아지가, 어, 육성되고, 그 육성된 송아지가 임신을 해서 다시 자축을 생산하고, 그 자축이 또 육성되어서 삼십 개월 됐을 때 출하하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상당 기간이 소요되죠.
회전기간이 장기화된다는 얘기는 곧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자금 회전기간이 늘어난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 할 때는 매우 어, 중요하죠. 첫 번째 시작할 때는 운영자금을 상당액을 준비하고 시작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또, 어, 운영자금뿐만이 아니라, 어, 축사는 반드시 얘들을 먹여야 되기 때문에, 어, 사료비용 뿐만이 아니라 또 관리비용, 그 다음에 약제비용, 이런 것들까지 같이 준비를 해야 됩니다. 각종 감염병 방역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발굽이 두 개가 있는 돼지나 한우, 소나 또 염소나 사슴이나 이런 경우에는 어떤 감염병이 있습니까? 구제역이 있겠죠. 어, 그런 반면에 닭이나 오리나 이런 건 또 조류 인플루엔자, 아, 이런 또 방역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 중소가축의 경우에는 대량 사육으로 가야 합니다. 몇 마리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닭이나 오리 같은 경우에는 만수 이상, 사슴이나 염소 같은 경우에는 삼백 두 이상이 되어야 어느 정도의 손익분기점에 도달을 하게 되고 수익이 창출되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아주 중요하고, 어, 대비를 해야 됩-, 됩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닭이나 오리나 한우나 또는 소가 됐든 돼지가 됐든 모든 축사를 지을 때는 표준 도면에 의해서 축사가 신축되고 건축되어야 합니다. 표준 도면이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자재나 이런 게 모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써야 됩니다. 그러나 사슴이나 염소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표준 도면은 없습니다. 따라서, 어, 염소를 한다 할 것 같으면 비닐하우스를 해도 되고 또 현대식 축사를 해도 되고, 어, 그런 표준 도면은 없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축사를 신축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감염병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닭이나 오리는 조류 인플루엔자에 조심해야 되고 사슴이나 염소나 돼지나 소 같은 경우에는 구제역 방역에 철저를 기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축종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이냐. 축종을 선택하는데 제가 한 일 년 정도를 소요, 소비를 했습니다. 어, 처음에 제가 한우, 돼지, 닭, 오리 생각 안 해본 게 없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한우나 돼지나 닭이나 오리를 하려고 했더니 표준 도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 도면대로 축사를 지어야 돼요. 그러면 이미 신축되어 있는, 이미 건축되어 있는 축사를 매입하거나 또는 임차해서 할 수는 없겠느냐. 저는 주거지가 확정이 됐기 때문에 그 주거지와 가장 가까운 지역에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표준 도면에 의해서 할 때 상당한 기간이, 어, 자금이 소요됩니다. 그때 당시에 이천십 년도 당시에 제가 한우 축사 백 평을 짓는데 일억 이천 정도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 백 평에다가 한우 몇 마리를 기르겠습니까? 이런 걸 생각하니 저는 경제성 면에서 제가 확신이 오지가 않아요. 돼지를 하려고 했더니 돼지는 그 폐수 처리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닭이나 오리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많이 나서 민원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결국에 무창 축사를 한다든가 현대식 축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 건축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젊은, 아주 젊은 청년 세대라고 하면 그것도 도전해 볼 만 하지만 그래도 이제 현업에서 은퇴한 나이이기 때문에 위험부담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이제 모든 그 축산이 사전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했는데 염소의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 축산업 허가 제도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냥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 또 여러 가지 검토해서 염소로 어, 이제 확정을 하고 했는데, 어, 이때 제가 어떤 걸 조사를 했냐면 그 염소가 국내 전체 사육두수, 사육농가 숫자, 그 다음에 과거 오 년 동안의 어, 염소 출하가격 변동 추이, 이런 모든 것들을 전부 조사를 했습니다. 어, 농촌진흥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니까 축종에 대해서 잠깐 설명이 돼 있더군요. 그래서 축산과학원에 에, 제가 알게 돼서 축산과학원에 가서 어, 뭐 그 자료를 전부 받아서 그, 에, 우리 국내 전체 염소 사육두수가 얼마나 되는지, 사육농가가 얼마나 있는지, 또 과거, 어, 오 년 동안 그 사육두수나 또는 사육농가 변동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조사한, 에, 그런 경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해당 축종의 사육농가, 좀 전에 방금 말씀드렸죠. 오 년 동안 출하가격, 이런 것들을 전부 조사를 했습니다. 출하가격은 매우 중요한 게 뭐냐면, 아무리 가격이 좋다 하더라도 가격 폭락 사태가 온다든가 그러면 벌어놓은 거에 대해서 그동안 수익이 난 거를 하루아침에 전부 소진해버리는 이런 결과가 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가격이 높거나 낮거나에 관계없이 가능하면 매 연도별 가격이 그렇게 가격 변동폭이 크지 않은 거, 그게 뭐가 있겠나. 그걸 보니까 염소가 그래도 그때 당시에 비교적 안정적이더라고요. 제가 시작할 때 생채 일 킬로그램당 팔천 원이었는데 가장 낮았을 때가 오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오천오백 원, 그 다음에 팔천 원, 구천 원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팔천 원일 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격이 얼마, 얼마나 안정적으로 운영되는지 이것도 어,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해당 축종의 수급 균형. 자, 모든 시장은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원칙에 의해서 결국에 가격이 생성이 되고 출하가 결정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국내 총 사육두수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 소비는 얼마나 이루어지는지, 그 장래성은 어떤지 이걸 봤습니다. 자, 우리가 팔십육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올림픽을 거치고 이천이 년 월드컵을 지나면서 우리가 그동안 식용으로 사용했던 개고기, 이게 문제가 자꾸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 개고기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어떤 식품이 하나가 소멸이 되면 반드시 대체 식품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개고기 하면 그게 뭡니까? 바로 이제 여름철이라든가 이럴 때 많이 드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개고기를 대체할 수 있는 식품은 뭐겠느냐? 전통적 보양식이어야 되지 않느냐? 그것이 딱 우리 염소하고 딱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당장은 어떨지 모르지만 지금 당장은 어느 정도 수급이 균형을 유지한다 그래서 팔천 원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될 수 있겠지만 장래의 가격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소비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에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수급 균형지수 이런 것들을 제가, 어, 유심 있게 관찰한 것입니다. 이런 모든 데이터는 축산과학원이라든가 이런 관련 기관에서 정보를 수집하게 됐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간단하게 마치고요. 다음에는 작목선정 네 번째로 작목선정 사례를 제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그 당시에 수입했던 이천십 년도 당시에 수집했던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사업계획서를 만들고 그 사업계획에 의해서 자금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자금을 투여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다음에 십이 회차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어, 귀농해서 뭘 하지? 다음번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